그 들어오시면서 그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저 그 두 분 다 자결식당 오셔야 되는 거는 기억하시죠?
저는 처음 듣는데요.
저요?
아.
당사자한테 얘기 좀 해 주세요.
바야흐로 저번 주 화요일에 원래 이 합방 진행되기로 했었는데 이런 이런 핑맨님이 노쇼를 하셨지 뭐예요?
예. 아 예. 아이쿠 이런.
제가 어이쿠
아이쿠.
아니 근데 알겠는데 노쇼를 한 건 알겠는데 왜 노쇼를 하니까 제 형벌이 사형이죠?
이런 제가 그거를 예.
<laughs>
근데 솔직히 예상하고 있었어요. 노쇼할 것 같았거든요.
그 예상했는데 왜 사형을 때리시냐고요
그래서 그래서
자 예상을 했다고 어떻게 예상을 했어?
판결을.
기다려보시라고요. 예상을 해서 한 명만 갈아 끼우면 되겠지 했는데 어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계속 지나는데 중력이랑 저밖에 없는 거예요.
음.
네 명 게임인데.
아 너무 길어요. 세 줄 요약해 주세요.
더블 노쇼, 트리플 노쇼 돼 가지고 제가 화가 나서 자결식당에 부르겠다. 그렇게 된 일입니다.
형벌이 좀 세네.
그치 좀 많이 센데 그래도.
아니 근데 아니
아니 근데 화난다고 마라탕에 자몽에이드를 넣느시- 넣는다고?
네?
와.
아니 그거는 룰이야 룰. 그냥 뭐 네가 내 옆에서 그냥 아무 말만 안 하고 있으면 그런 일 일어나지 않아. 훈수 두지만 않으면 훈수 두지만 않으면
아니 씨발 너 독재자야?
아.
돼.
훈수 두면은 그렇게 되는 거구나.
아니, 아니. 아니 야 서 야 손님이 왕이야 이 새끼야 식당에선.
<laughs>
손님이 왕이야. 아 이딴 음식점이 어딨어?
<coughs> 그리고 죄송한데
죄송할 짓을 하지 마세요. 아시- 아시겠어요?
인정.
죄송해요 그러면.
<laughs> 짜증 나니까.
아 식당 이름도 자결식당인데 그걸 어떻게 가요 근데.
아니 그 중력이 아니 근데 찬우
아 가면 뒤지는 거잖아요.
직접 얘기하세요.
씨.
예.
근데 죄송한데 얼마 전 얼마 전 얼마 전에 레식 합방하면서 뭐 먹고 싶은 것처럼 주장들을
죄송할 짓 하지 말라고 지금 두 번 얘기했죠. 죄송할 짓 하지 마시라고요. 죄송할 짓 처 하시지 마시라고요.
죄송한데 그
넣으셨잖아요.
예.
아니
두 분 그냥 옥상에서 떨어져 주시면 안 되나? 그 빨리 들어오세요.
간판을 짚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중력이도 와.
아 오케이. 오케이.
어 중력이도 와.
뭐 개소리 내가 왜 가?
<laughs>
오케이 했다. 방금 오케이 했다.
<laughs> 중력아 너도 오고 싶어 했잖아.
방금 오케이 했어요.
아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안 가려고.
남들이 오는 거 다 하고 싶어 하던데 너?
아 근데 다 하고 싶었는데 채팅창 여론 보니까 갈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그냥 뒤지라고 하길래 안 가려고.
음. 아니 쟤네들 안 먹어봤잖아. 이게 먹어본 너구리랑 머싸한테 물어봐.
근데 너블이랑 멋사랑 공파랑 되게 맛있게 잘 먹던데. 음.
그니까.
음.
아닌데 클립 봤는데 개쌍욕 박던데.
그러면 아니 알겠는데 만약에 간다 쳐.
아.
그러면 옆에서 훈수 둬도 돼요, 안 돼요?
안 되죠.
아 씨발 뭐예요 그게.
에이 훈수도 못 둔다고?
<laughs>
아니 당신 그러면은 식당에 가 가지고 김밥 말고 있는 옆에서 훈수 두실 거예요?
그럴 수 있죠.
아니
내가 진짜 웬만하면 훈수 안 두고 뭐라 안 하거든. 그 얼마 전에 제가 김치우동을 먹는데 노란 색깔 긴 머리카락이 나왔거든요. 그것도 뭐라 안 하는데 만약에 훈수를 둔다? 그건 요 요리 잘못이에요.
아니 그게 왜 우리 잘못이에요.
예? 그건 요리 잘못이에요. 제가 수닝이 미역국을 먹고도 훈수를 안 뒀거든요.
아니
와 근데 그건 범죄인데.
예.
맛있었잖아. 맛있었잖아.
맛이 존나 없었어.
아니 맛있었잖아. 맛있게 잘 먹어 놓고.
내가
맛있음을 강요해 꼭 못 만드는 사람들이.
아니 진짜 너불이랑 멋사 먹을 만하다 그랬어.
아니 근데 이뻐 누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처음 만나는 면전에 대고 맛없다고 어떻게 얘기해.
그렇지 않아?
그거 아니야?
오케이. 그럼 훈수 안 둘게. 근데 먹었는데 토가 나와.
음.
감당 가능하시겠어요?
그거는 그거는 이미 너부리도 이제 주머니에다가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챙겨 먹는 기억이
예.
<laughs>
있기 때문에 그건 인정해 드리겠습니다.
아 그래?
아.
궁금한 게 있는데 그 요리사가 더블이에요, 싱글이에요?
요리사는 제가 장비가 갖춰져 있으면 더블로 가능할 텐데 장비가 안 되면은 이게 솔로로 해야 될 것 같기도 해요.
이쁜님 옆에 훈수 둘게요 제가. 아니면은 어 만약에
와,
어.
솔로라면 내가 요리 잘하잖아.
훈씨가 훈수를 둔다고 음식에? 와, 진짜 일평생 닭가슴살만 전자레인지에 데펴놓고 요리를 잘한다네.
아니 근데 요리를 할 거면 둘이 같이 해야 되지 않나.
아 둘이 같이 하면 되겠다 진짜.
내가 시각 요리사로 이제 시각으로만 봐도 약간 미각으로 느낄 수
어?
어 저 아니 근데 제가 시각밖에 못 쓰거든요.
있달까? 음.
마스크를 끼고 있어서.
아니, 아니, 이분 그 진짜
아.
에이.
아니 근데 내가 상한 음식도 먹고 괜찮다는 사람인데 그거 먹고 아휴 괜찮을라나? 그러면 둘이 요리하는 거예요?
둘이 하죠? 어때요?
네 뭐 괜찮아요 저는. 저 잘하거든요 요리. 저는 안 먹어도 되죠?
저도 <clears throat> 아니요.
아니 씨발.
<laughs>
정리를 하자면 자결식당을 하는데 보조 셰프가 있고 내가 먹는 거네?
응.
예.
아 한 명 더 데리고 오든가.
음.
음.
지랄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아직 말 안 했죠?
<laughs>
아직 말 안 했죠?
제가 그전에 옥상에서 떨어질 예정인데 혹시 괜찮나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음, 안 돼, 안 돼.
괜찮을까? 어?
안 돼, 안 되죠.
그러면 에휴, 그래 갈게.
음. 음. 아니 너는 원래 올 거였다니까.
개새끼 마냥. 아니 내가 지금 처음 들었잖아.
너는 원래 올
여기서 나 없이 얘기했다며.
아, 원래 올 거였어?
거였다니까. 아, 너 뭐 그냥 올 거였어.
아니 미친 새끼들이 당사자 없이 까 당사자 없이 그냥 일정을 확정하는 게 어딨어.
아니 죄를 지었으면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뭘 상이라며. 상이라며.
상을 받으세요 상을. 밥상.
밥상을 받잖아. 벌 아니라며. 씨발 벌이야 밥상이야 딱 얘기해.
<laughs> 밥상을 받으세요 밥상.
밥상이야 벌이?
음.
<laughs>
존나 대한민국 밥심인데 좆됐네.
<laughs>
네가 저번에 그 뭐야 아구찜 해달라고 했잖아.
예. 난
어 아.
해줄게.
가 그러니까 갈 줄은 몰랐지. 가 내가 진짜로 가게 될 거는 상상도 못 했기 때문에 그냥 막 지른 거지.
와 핑맨아 너 아구찜 해달라고 했다고?
씨발 그럼 내가 다음 나 그때 갈 때 씨암탉 데리고 갈 거야.
<laughs>
야, 왜 데리고 오냐고. 진짜 미친 새끼 아니냐고.
아, 내 맘이야 씨발.
아 근데
나는
<laughs>
나 씨암탉 잡을 줄 알아.
아니야 일단. 그럼 네 음식은 내가 왜 감당해야 되는데.
씨 그런 건 얘기 안 해도 돼.
누가 늦었으니까 안 왔으니까.
아 그래? 아 오케이. <laughs>
게
아니, 그럼 이렇게 합시다. 공평하게 저희 집으로 오세요.
네.
<laughs>
거길 왜 가요?
<laughs> 이게 뭐 어디야 공평한데.
중력 씨 습식 그 사우나에 있는 것 같은 그 캠부터 고치고서 얘기하세요.
<laughs>
아, 무슨 소리예요. 저 이제 캠코더 고급 설정 배웠어요.
<laughs>
장소는 그럼 수링집으로 해.
아, 우리 집으로 해.
<laughs>
구경은 내가 하게.
어 대구, 대구 오실래요?
난 가기 귀찮단 말이야.
아 제가 집 밖에 잘 안 나가는데 대구 오셔도 됨.
대구를요?
네.
<laughs>
야 이뽀야.
아 저 대구 살거든요.
어.
근데 진짜 미안한데 올해 안에 할 거면 저 누나 집에 가는 게 맞아.
아 그래?
아 무슨 말이야.
음. 우리도 한 임종 직전에 볼까 말까 지금.
<laughs>
예, 우리도 다 같이 절대 못, 못 보면 한 이 년째 못 봤어.
음.
아니야.
누구 하나 뒤지면 볼 수 있어.
이뻐님한테 이뻐님한테는 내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가야지.
난 솔직히 그렇게 미안한 마음이 안 드니까 안 갈게.
어, 그래?
아 그래?
미친 새끼야 혹시?
<laughs> 누나
<laughs>
아니 근데 아 잠깐만, 이게 이상한 쪽으로 흘러간다.
확실해?
아니 우리 집에서 하는 걸로 된 거 맞죠? 저도 그날 그 당했거든요.
<laughs>
아 그 사우나 낀 것 같은 그 캠코더부터 갖다 버리고 잘 말씀하시라고요.
아 진짜 너무하시네 말씀하시는 게.
아 제발 중력 씨 빡대가리식 캠방 좀 그만해 주세요.
<laughs>
아 네? 저 캠코더 설정할 줄 안다 했어요 분명.
아니 이천팔 년 아프리카 티비 감성 그만하시라고요.
<laughs> 아
<laughs>
그 뭐야 그거 무슨 캠이야 그거.
근데 그 느낌 맞아. 하두리 하두리캠.
그럼 이렇게 합시다. 그럼 이렇게 합시다.
음.
하누리캠 감성 끄시라고요.
<laughs> 하두리캠, 하두리캠 감성.
아 오케이. 그럼 이렇게 합시다. 그럼 악어님 집에서 합시다.
예? 나는 가끔 눈
악어 형 집에서 그럼 하는 걸로 합시다.
아니
거기는 또 왜 가냐고.
<laughs>
동민이 씨는 무슨 집이에요?
아 괜찮아. 동민이 형은 무조건 오케이야.
어. 아 이뽀님 아 악어님
상관없어.
개소리야.
소개시켜 드려야겠다.
말이 지금 몇 번을 건너뛴 거야 지금 주제가.
<laughs> 그러면서 우결각도 재자, 우결각도.
<laughs>
나쁘지 않다.
우결각이 갑자기 나와? 야 그러면 금발로
아 좋다, 좋다.
아니 아니.
염색하고 와.
음.
제 의사와는 상관이 없어요. 백만 그 악어 여성 팬분들 저는 전혀 그럴 생각이 없고요.
<laughs>
저희 팬한테도 해명하세요. 저희 팬이 저 죽는 거
전
맞아요. 왜 핑맨 형 죽이려 했죠 방금?
보고 싶지 않아 하거든요.
제가요?
<laughs>
제가요? 제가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준 게 어떻게 사람을 죽이는 일이 되는 거예요.
제가 밥상머리 앞에서 못한 짓이었네요.
저 심지어 전 남자친구들한테도 도시락을 해준 이력이 있는
아 헤어졌지 않나요?
어유.
<laughs>
자였는데. 예.
장소는 제가 정하는 걸로 하고 음식도 손님한테 맞춰 주시는 거죠?
예.
아구찜으로?
예.
저희 집은 그러면 포기할 테니까 음식하고 나서 그 남은 건 저희 집으로 택배 보내주세요. 궁금하니까.
이요?
그것까지만 해요. 진짜 퀵으로 그건 보내세요 진짜.
그거 갖다가 무슨 콘텐츠 하시려고요?
아 저도 이제 그 이천팔 년 아프리카 캠코더 감성 방송으로 막 먹방 한번 해보게요.
인체 연성 하시게요, 인체 연성?
어 오
<laughs>
음.
먹방.
미안한데 가다가 그거 상해.
상할 텐데.
아 상관없어요.
음.
상한 거 먹어도 괜찮아요 그날은.
어차피 상한 음식이긴 한데.
<laughs>
뭐라고?
아 들렸나?
어쨌든 정리하면은 그럼 핑맨이는 자결식당 오는 거고 중력이는 택배로 보내주는 거고.
네. 택배 아니야.
아 맞아.
퀵으로 보내줘야 돼. 그날 먹어야 돼. 택배면 삼 일 뒤 와서 진짜 못 먹어.
중력이가 와서 먹으면 되지
와서 먹어.
아 그럼 인천으로 와서 해.
퀵으로. 절해 보자.
그러면 내가 나중에 밥차를 끌고 갈게.
음. 어
어?
나중에 내가
밥차?
그거 오히려 괜찮은데?
밥차를 끌고 갈게.
음식 갖다 장난치는 거 아니야.
들한테 이 호감작
음식 갖다 장난
음식 갖다 장난친 적이 없어요. 저는 항상 진심이었는데.
진심이시야.
그래.
진심이시여.
나는
진심이셔. 어.
뭐 하는 거야. 말이나 똑바로 해.
<laughs>
아 엄마 아빠 그리고 저는 먼저 갑니다.
스토리
그러면 자결식당 하는 거예요. 땅땅땅.
원래 하는 거였는데 자꾸 자기가 선심 쓰는 것처럼 얘기하는.
이뻐 누나.
내가 선심 쓰는 거지.
<laughs>
감사합니다 빨리 해.
미안합니다.
아우 그냥, 그냥 아구빵을 치고 싶네. 아우.
예? 아니 핑맨아 아무리 동갑내기 친구라지만 좀 말이
형 형 좀 상남자 같아.
미안해, 미안해.
좀 심했다.
누나 참을 수 없었어.
형 좀
언니 막지 마. 나 저런 거 좋아해.
아 어 그래?
얼마나 평등해. 평등하게 때릴 거야.
맞는 거 좋아하니 이뽀야? 아아 오케이 알았어.
이쁘나 약간 그런 취향이구나.
아 취향 존중할게.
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